안녕하세요. 브리즈코리아입니다. 오늘 시공 차량은 랜드로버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레인지로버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이죠. 이번엔 이 차량의 윈드실드 PPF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레인지로버에 진행된 이번 윈드실드 시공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쉽게 보이죠? 하지만 이 작업, 모든 게 계산된 움직임입니다. 필름을 늘리는 건 작업자 입장에선 편하지만 그만큼 얇아지고 보호력은 떨어집니다. 곡률 하나, 단차 하나, 그 모든 걸 읽고 감싸야 차량 본연의 라인도 필름 본연의 기능도 제대로 살아납니다. 단순히 덮는 게 아니라 맞춰 붙이는 겁니다. 단차 없는 라인, 밀착된 곡면, 제대로 된 시공의 디테일. 차마다 형상이 다르기 때문에 필름의 움직임도 달라야 합니다. 이건 경험이 만든 감각이죠. 재질에 따라 달라지는 반응, 접착 강도, 늘어짐, 모두 계산된 작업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한번 붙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붙이고 정렬하고 다시 붙입니다. 필름은 기능을 위해 붙이는 거니까 그 기능이 온전히 유지되도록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대충 해도 몇 달 뒤엔 바로 티납니다. 하지만 제대로 하면 몇 년이 지나도 차는 처음처럼 깨끗합니다. 빛 아래에서 보면 차이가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잔기스 하나 없이 매끈한 표면, 그 위에 얹힌 유리 같은 필름. 단순한 시공이 아니라 차량의 가치를 지키는 작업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결과는 섬세한 설계와 집요한 시공의 합작. 당신의 차량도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